자, 오늘 캔디 훈련을 시켜보겠어요. 일어나세요. 아이고, 오, 밀었어.
자, 훈련 시켜볼게.
오늘 뭘 할 거죠?
기다려.
기다려? 오케이, 오케이.
캔디. 캔디야, 기다려.
어우.
여기 있지? 기다려. 기다려. <laughs> 일로 와봐요. 기다려요. 기다리네. 먹어.
오.
잘했어. 되고 있는 거. <laughs>
얼추.
캔디 앉아. 캔디 앉아요. 캔디 앉아. 앉아. 캔디 앉아요. 일어서지 말고 앉아요. 앉아봐요. 밥 줄 테니까. <laughs> 교육이 전혀 안 되는데요. 캔디 앉아봐요. 평소에도 잘 안 앉아있는 애를. 앉아.
주라.
잘했어요.
이렇게 하는 거야, 캔디야.
전혀 학습이 안 된 듯. 캔디 앉아. 요. 이건가? 어이, 잘했어. 우리 캔디 똑똑한 건가?
똑똑하다니까.
응?
어우. 캔디 앉아.
계속 일어서는데요.
잘했어.
어?
<laughs> 안 되겠다.
자꾸 일어서네.
먹어라. 아유, 귀여워.
귀여워서 훈련 실패.
귀여워.
앉아.
앉았다. 여기 있네, 캔디. 캔디야. 왔다.
캔디야. 캔디 앉아.
앉았다.
앉았네. 아유, 잘했어. 와서 그냥 앉은 듯 먹으려고.
어우.
거긴 없다니까. <laughs> 뛰셔. 이러고 그냥 일로 와봐. 여기 와서 앉아. 앉아.
앉았다.
앉았어. 앉아. 잘했어요. 이게 뭐지? 이러고 있어. <laughs> 캔디 일어서. 캔디 일어서. 옳지, 잘 일어섰어요. 잘했어요.
잘했어.
잘했어요.
아, 예뻐. 캔디야. 응? 야, 이게 뭐지?
오늘 고생했으니까 많이 먹자.
어우, 잘했어.
잘했어. 아우, 잘했어. 잘했어요.
오늘 캔디 훈련 결과 발표 좀 해주세요.
생각보다 괜찮았어.
<laughs> 소감이 어떠세요, 김캔디 씨?
맛있었다.
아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당근! 당근!